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만든 안심전세 앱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각종 부동산 시세를 확인할 수 있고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임대보증금 보증을 신청부터 발급, 이행청구까지 한 번에 이용할 수 있도록 서비스되고 있습니다. 임대인이 전세보증금 가입 금지 대상자인지 조회할 수 있고 과거 체납세액이 있는지 가계 채무 변제 이력도 볼 수 있습니다. 경매 발생, 집주인 변경 정보도 알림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집주인이 세입자에게 주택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이 되므로 새로운 기능과 안정화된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 최신 앱을 설치하거나 업데이트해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ndroid 버전의 앱 설치하겠습니다. Google Play Store 앱 실행합니다. 안심전세로 검색합니다. 검색 결과에서 화면에서 보이는 어플 모양과 같은 항목을 클릭합니다. 설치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설치 완료되었습니다. 열기 클릭해서 앱 실행하겠습니다. 앱 사용을 위한 접근 권한이 안내됩니다. 전화, 카메라, 파일에 대한 접근 권한을 모두 허용해 주겠습니다. 확인 클릭합니다. 전화 접근 권한 허용해 주겠습니다. 카메라 권한 허용해 주겠습니다. 파일 권한 허용해 주겠습니다. 메뉴 사용에 대한 안내창이 나타납니다. 해당 안내창을 보지 않으려면 좌측 하단에 있는 다시 열지 않기 체크한 후 확인 후 시작 버튼 클릭합니다. 앱 실행 완료되었습니다. 상단에 보면 안심전세 진단상담, 세입자라면, 임대사업자라면 으로 세 개의 메뉴로 나눠져 있습니다. 안심전세 진단상담이고 각 메뉴의 배너를 클릭하면 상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 연동이 안정화되지 않은 상태라서 메뉴 선택 시에 웹브라우저 화면으로 이동될 수 있으며 차후 업데이트를 통해서 앱 내에서 모두 이용할 수 있도록 통합될 예정입니다. 세입자라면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메뉴 화면입니다.
임대사업자라면 임대보증금 보증 메뉴 화면입니다. 안심전세 앱을 통한 사용 방법은 추후 기회가 되면 자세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안심전세 앱을 설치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